대검 먹어줍시다. 자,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도개 샤방 먹어주시고, 냠냠. 몰라 먹어. 오, 테마나 나이스. 냠. 어. 자, 오늘 해볼 덱은 모르겠어요. 대충 나오는 대로 가보도록 합시다. <laughs> 아 몰라, 대검 먹어요. 냠냠. 선물 대검이니? 공격력에 비례해서 때린다? 공격력에 비례해서 때리면은 세나. 세나 하자, 세나 하자. 아, 세나 한번 해볼까 진짜? 세나 죽검이 몇 개나 들어가냐 이게. 또 나오는 거 겁나게 또 잘 나와유. 하하. 일단 요거 가져가자고. 오케이, 대검 먹어줍시다. 결정했어. 뭘 할지 결정했어. 요 녀석을 세나를 한번 가보자. 자, 와, 벌써 공격력 이백 타격대에다가. 왜냐면 세나 자체가 이제 피해량도 피해량이고 이제 적 관통한 적 하나당 체력이 가장 낮은 아군의 체력이 피해량의 오십 퍼센트만큼 회복을 한다는, 한다고 치면은 상당히 큰 수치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죽검 세나를 좀 해보고는 싶은데 가보자고. 나온 김에 해봐야지 뭐. 지금 당장이라도 나르 빼고 세나 넣고 싶긴 한데 어쩌겠어요? 어, 나르 센 거 봐. 야, 회피 come on! Get 아이씨. 어쨌든 이기는 건 이, 이긴 거 같은데? 먹어줍시다! 템이 글러버렸어요.
그만 떠들고 행동으로 보여주시지.
마피니. 일단은 얘네들이 좀 빠졌으면 좋겠고. 아, 이게 낫나? 이거 일단 이거 하나 넣자. 데미지가? 데미지의 상태가? 야, 회피 뭐야? 데미지 슛! 사백? 어, 얘야! 범죄 조직을 하나 넣을까? 강화술사, 오리아나. 오, 씨, 뭐야, 딱 나오네. 루난 하나 넣어도 괜찮겠구나. <coughs> 가자. 슛! 오백? 이거 루난 들어가도 괜찮겠다.
그리고 오리아나랑 나르랑 위리 위치 바꾸고. 아, 근데 공속이 낮아가지고 이거 애매하긴 한데 좀? 아, 피해량이 뭐 그렇게 세진 않다. <clears throat> 뭔가 셀 줄 알았더니.
내 운명은 내가 만들어. 날 죽이고 싶어? 그럼 줄 서. 따라 불러봐.
Yes! 타격대.
오칼라노 마카.
이러면은 얘기가 달라지지요. 타격대 다 들고 와. 네, 타격대 만들 수나 있을라나 모르겠다.
내 걸 되찾아주마.
<clears throat> 라스트 예비 앙. 오케이, 타격대 이거 요거까지. 아, 근데 모르가나는 솔직히 여유가 없나? 브라움을 빼고 모르가나로 뒷라인을 좀 건드려볼까? 와, 공격이 몇이야? 어, 공격 삼백? <laughs> 차라리 모르가나로 뒷라인을 파보자 한번. 나이스. 냠냠. 어우씨. 자, 돌려 돌려 돌림판. 그 와중에 이렐 하나 안 나오는 거 실화입니까? 요 친구 이거 하나 들어가고, 가고일 하나 넣자 더. 이거 넣고. 아, 잠깐만, 실수했는데? 이런 세상에. 몰라. 와, 사백, 삼백, 뭐, 뭐 육백 정도 더 뜨고. 갱플만 좀 잡아주면. 슛! 야, 회피 뭐야? 좋아요. 한 번만 궁 쏴줘. 아유, 오, 좋아. 아유, <laughs> 죽어버려.
고통을 음미해 보실까?
오케이. 슬슬 나와주면 좋겠어요. 오케이. 어, 이렐리아 나왔다. 일단 이거 하나 빼. 자, 세나. 세나 하나요. 세나 하자. 나이스. 그러면은, 오, 공격력 오백? 요거는 좀 덧발톱이 너무나도 필요하다 이건. 슛! 어, 팔, 아, 근데 별로? 센 거 같진 않다. 아, 그래, 천 데미지 뜨네. 슛! 오! <laughs> 좋아요! 야, 죽어버려! 어, 괜찮은데? 내가 얘를 나중에 뚫을 수가 있을라는 문제다, 좀. 아, 몰라, 이거 먹어. <laughs> 아, 얘만, 이거, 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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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켓 주먹만 아니면은, 아.
나 덧발톱 먹, 먹었으면은 진짜 편했는데. 아, 아쉬워요. 뭐야, 룸보호막이야? 슛! 어, 데미지 세? 야, 근데 저 데미지 왜 저러냐 저거? 그냥 없어져 버리네? 이게 여기다가 딱 들어가면 진짜 세. 슛! 어, 구백? 나쁘지 않아? 정 안 되면은 그거 팔고 가자. 뭐, 나 벌써, 벌써 끝났어? 어? 아, 그다지 안 세가지고 이거 참 애매하다. 이렐 나왔고, 이거는 얘를 만나버렸네. 가자! 뿅! 그렇지. 너 트린이 안 죽네요. <laughs> 그렇게 약해 진짜 나. 이거는 아니었나 보.
그만 떠들 행동으로 보여.
와우! 어, 잘하면? 이기나요? 한번 뛰어! 나이스! <laughs> 야, 이걸 이겨? 이것이 이것이 세나인가? 얘는 또 이기네? 이런 거 보면 참 신기해. 질 것 같으면서도 이기는 게 참으로 신기해요. 가자! 슛! 오! 데미지 잘 들어가. 야, 이거 세나 갑자기 왜 이렇게 세진 거지? 갑자기 너무 세졌는데? 오, 야, 이걸로 이겨? <laughs> 안녕하시렵니까? 사격의 나이스? 오케이, 먹어줍시다. 이런 뭘 뺄 수 있을까? 궁금하네. 그 다음에 아마 얘를 또 만나지 않을까. 그렇지. 어쩔 수 없어. <laughs> 일단은. 어, 야, 잠깐만. 녹아버렸어. 와, 얘 진짜 너무 세다. 녹아버렸어, 그냥. 아, 베이가 삼성 떴다. 와, 끝났네. <laughs> 끝나버렸네. 아이, 한 방에 없어지겠죠? 안 돼! 살려줘! <laughs> 야, 그냥 없어지네. 얘도 뭐 똑같지 뭐. 와, 베이가 삼성은 못 막, 못 이기지. 내가 덧발톱 하나만 있었으면은 깔끔했겠다, 그냥.
Baby, I feel alive tonight. You lift me up before I fall too far. You lift me up. You help me see the stars. You pick me up when all my hope is.